안녕하세요. 현아TV의 나야, 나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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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예요. 네, 오늘은 제가 그 특이한 스타일 머리를 특이하게 스타일 묶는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laughs> 근데 제가 또 저번에 또 머리 제가 갖고 있는 소품들 반 정도, 거의 반 정도, 거의 절반을 다 소개해드렸는데요. 그래서 그걸 이어서 오늘은 제가 예쁘게 <laughs> 묶는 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이거는 제가 그냥 생각해낸 건데요. 그런데 이제 자, 그래서 그러면 저의 소품들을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빗이에요. 이 빗이에요. 이게 이 빗인데 이게 원래 평소엔 제가 이런 빗으로 안 썼는데 요새는 이 빗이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빗을 준비했고요. 그런 다음에 두 번째 빗이에요. 두 번째 빗은 이런 파란 빗이에요. 약간 그 대나무 같은 느낌이지 않나요? 대나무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는 고무줄 4개를 준비해주세요. 고무줄 4개. 고무줄 4개. 꼭 4개여야만 해요. 사실 제가 2개로 하는 거기 때문에 4개로 준비를 했고요. 하나는 3개로 들어가는 게 있고요. 하나는 4개로 완전히 들어가는 그런 머리 방법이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보여주시죠. 첫 번째 좀 더 간단한 것부터 먼저 할게요. 좀 간단한 것부터 좀 먼저 할게요. 자, 그러면은 이 머리를 이렇게 넘겨줘요. 이렇게 넘겨줘요. 이렇게. 화조의 머리를 감싸준 다음에는 여기로 한번 감싸주고 또 여기로 한번 감싸주고 그런 다음에 여기 고정을 시켜줘요. 고정. 잠깐만요. 머리가 약간 꼬이는데요. 잠깐. 다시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팔게요. 다시 팔게요.
다시 한 번 더 진행해 볼게요. 파요. 판 다음에는 아주 얇게 저는 이 빗으로 팔게요. 이 빗으로 팔게요. 이거 잡고 네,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파주고요. 파주고 그 다음에 여기를 파줘요. 파줍니다. 이거는 이 빗에 담당을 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이렇게 됐습니다. 됐으면 이제 이렇게 해볼 건데요. 이거를 이제 이렇게 잠깐만요. 자, 그럼 요걸로 먼저 이걸 해줍니다. 그 위로 한번, 들어 이렇게 한번 묶어준 다음에는 묶어는 줘요. 묶어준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는 이거를
민지야 가라. 민비 너 가르라고.
자, 일단 이렇게 됐죠? 자, 그런 다음에는 이걸 따줄 거예요. 따줄 거예요. 일단 이렇게 해준 다음에는 뭘 따줄 거예요. 이렇게 세 갈래로 따주겠습니다. 따준 다음에요.
이렇게 따준 다음에 이렇게 머리끈으로 고정해주겠습니다. 이렇게 고정. 아 근데 이게 사실 좀 웃길 수도 있고 약간 특이할 수도 있거든요, 이 헤어스타일 사실. 그래서 좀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냥 생각한 대로 그냥 <laughs> 웃기고 재밌게 하고 싶어서 이 스타일 도전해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머리를 이제 요렇게, 저는 요렇게 한번. 그런 다음에는 약간 요렇게 머리를 해준 다음에 요렇게 묶어줘요. 한 요 정도로? 이 정도에서 더 기르셔도 돼요. 자, 그러면 여기를 요렇게 따줘요. 자, 따줍니다. 이렇게 하면 어떤가요? 너무 얇죠? 얇으면 크게 좀 할까요? 자, 그러면은 다시 해볼게요. 좀 더 다시 좀 더 두꺼운 걸로 해볼게요. 두꺼운 걸로. 요렇게 이렇게 두꺼운 걸로 좀 더 잘 되게 조금만 더 두껍게 해보겠습니다. 호호호.
자, 이렇게 됐죠. 아르르. 잠깐만, 잠깐만 다시 할게. <gasps> 사실 원래 좀 맞추기가 좀 힘듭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는 여기 이렇게 해서 똑같이 아까처럼 똑같이 해볼까요? 오케이. 자, 이렇게 일단 했는데 너무 밑으로 내려앉나 싶어서 좀 내려주겠습니다. 내려주겠습니다. 약간 비슷하죠. 끝입니다. 와후!
보여드릴까요? <laughs> 좀 이상하죠? 이상해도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일단은 이게 첫 번째 약간 웃기면서 약간 특이한 느낌. 특이한 느낌 있잖아요. 이렇게 머리 묶으면 약간 다른 느낌 들지 않을까요? 다른 느낌 아마 들겠죠? <laughs> 들겠죠? 약간 왠지? 네, 그럼 이걸 풀어볼게요. 자, 그럼 이걸 풀어보고 두 번째 머리를 도전해보겠습니다. 도전해보겠습니다. 두 번째요, 두 번째. 그런 다음에는 요거는 그냥 놔둘 거예요. 요거는 참고로 요거는 그냥 놔둡니다. 요거는 이미 이걸 따을 거기 때문에. 두 번째는 약간 괜찮을 거는 같아요. 두 번째는 약간 예쁘지 않을까 싶어요. 예쁠 것 같긴 하거든요. 자, 두 번째가 이걸 이렇게 머리 묶어준 다음에는 이렇게 놔두고 얘 뺀 거를 위로 해줍니다. 그런 다음에는 이 뒤에 있는 것을 그대로 그냥 묶어줘요. 묶어줘요. 빗으로도 이걸 한 다음에 이 남은 것을 이 머리끈으로 요렇게 해준 다음 이거 뒤로 이렇게 줘요. 그러면 이런 느낌이 완성이 되는데요. 그러면은 이제 이 머리끈으로 이거를 이제 합체를 시켜줄 거예요. 합체. 합체는 이제 한 이 정도?
자, 이렇게 끝입니다. 짜잔, 이렇게 끝이에요. 이렇게 끝인데 얘를 좀 더 안 해줄게. 안 눌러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끝입니다. 우후! 저는 솔직히 이 머리가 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지 않나요? 저도 그래요. 어떤가요? 예쁜가요? 뒤를 한번 돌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쁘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요래요, 진짜. 머리, 아니, 저희, 와우. 저는 이 머리가 되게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네, 그럼 저는 이렇게 그냥 있겠습니다. <laughs> 이거 풀지 않고 그냥 있겠습니다. 자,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일단은 공감되셨다면은 일단 어느 것이 마음에 드세요? 1번인가요? 2번인가요? 1번 웃기고 재밌는 머리, 2번 예쁘고 창의력 있는 머리. 저희 현이들, 아니 저희 여러분들께 의견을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이 영상이 재밌었고 정말 정말 공감, 아니 정말 정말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